네, 참 예수님, <clears throat> 오늘 부활 오주일에 요한복음을 저희가 이렇게 봉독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오늘 이 복음은 예수님께서 어느 때 어느 자리에서 이 말씀을 하시는 줄, 이, 이 말씀을 하시는 줄 아시겠습니까? 매일 미사책을 갖고 온다 하더라도 이 복음만 딱 읽게 되면은 이 복음 말씀이 어느 자리에서 말씀하시는지, 어느 자리에서 어느 때 말씀하시는지는 다릅니다. 예수님이 공생활을 시작하면서 처음에 하신 말씀인가? 아니면 당신 자신의 죽음에 이르러서 하신 말씀인가? 마지막에 이제 당신의 죽음 앞에서 하시는 말씀인가? 이거는 다 하느님 말씀이지만 이 자체 중요성은 다 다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서 이제 당신 제자들의 발을 씻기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 세상을 이제 당신 자신의 죽음으로 들어가시죠. 고별사입니다. 이제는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돼서 이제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난 다음에 고별사에 시작하는 이 부분이 오늘 복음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들을 때, 아, 이것이 마지막 예수님께서의 고별사구나. 그러면서 이 복음 말씀을 이렇게 들어야 될 겁니다. 오늘 복음 바로 이전서부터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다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파스카 축제를 드릴 때 최후의 만찬을 하신 거죠. 파스카 축제가 시작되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아버지께로 건너가실 때가 온 것을 아셨다. 이제 이분은 아버지께로 이제 되돌아가시는 거죠. 건너가실 때가 된 것을 아셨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이 세상 모든 것을 당신 손에 맡겨주셨다는 것을, 또 당신이 하느님께서 나왔다가 하느님께 되돌아간다는 것을 아시고 식탁에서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으시고 수건을 들어서 허리에 두르신 다음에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다.
그러면서 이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도 잠시뿐이다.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그랬더니 시몬 베드로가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하고 물었다. 내가 가는 곳에 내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다. 그러나 나중에 따라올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오늘 복음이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그것은 예수님 자신이 당신의 수난과 죽음과 당신의 십자가죠. 이걸 제자들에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아버지께로 간다고 당신의 죽음과 함께 이제 얘기하시는 겁니다. 제자들은 이 수난과 이 십자가에 참으로 산란합니다. 제자들만은 아니죠. 저희도 산란합니다. 참으로 이렇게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것은 이 십자가와 수난을 빼고서, 십자가와 이 수난을 빼고서 부활이라는 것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격려하시면서 위로하시면서 또 말씀을 하십니다. 하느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그러면서 이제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의 집에는 거처할 곳이 많다. 그렇지 않다면 내가 너희를 위해서 자리를 마련한다고 이렇게 말하겠느냐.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해서 자리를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같이 있게 하겠다. 우리 자신의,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마련하신 그거죠. 수난과 죽음과 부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를 아버지와 함께 있게 하겠다고. 그러니까 토마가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주님, 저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 수 있겠습니까? 토마스는 여전히 이 길은 어떤 물리적인 이 길, 이 길을 얘기했겠죠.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당신 자신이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당신 자신이 아버지께 우리 가는 길이고, 진리란 이념이나 어떤 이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진리라는 거죠. 예수님 당신 자신의 진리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 자신의 생명이라는 겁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그러면서 다시 또 말씀이 이어집니다. 너희가 나를 알게 되었으니 내 아버지도 알게 될 것이다. 이제부터 너희는 그분을 아는 것이고 그분을 이미 뵌 것이다. 아는 것과 본다고 하는 얘기를 요한복음에서 얘기합니다. 아버지를 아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면 아버지를 모른다는 거죠. 아버지를 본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 때 아버지를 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필립보가 예수님께 주님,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주십시오. 아버지를 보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본다는 것이 아버지의 눈, 코, 입을 본다는 얘기겠습니까? 하나님은 볼 수 없는 분이죠. 우리가 깨달을 수, 다 알 수 있는 분이 아니죠. 필립보야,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본 것이다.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본 것이다. 너는 어찌해서 아버지를 뵙게 해달라고 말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너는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은, 예수님께서 하는 말은 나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은 당신 자신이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라는 거죠. 내 안에 머무르시는 아버지께서 당신의 일을 하시는 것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고 한 말을 믿어라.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이분은 철저하게 모든 것을 아버지의 뜻 안에, 아버지의 뜻을 이루고 계시는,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은 팔레스티나 땅, 예루살렘, 이스라엘 땅을 벗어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일, 이것은 결국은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난 다음에 온 세상을 다니면서 이 복음을 선포합니다. 아버지의 일을 하는 거죠. 이 부활 오주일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으면서 그 다음에 즉시 이어가는 것은 뭡니까? 그리스도의 몸, 십자가와 이 안에서 이를 끊임없이 기억하는 거죠. 너희는 기억하라고, 망각하지 말라고. 끊임없이 이 십자가와 부활을 우리는 선포하면서 기억하면서 그분 자신은 이제 당신 성체성사 안에서 당신 자신이 부서지고 부서지면서 죽으시면서 우리에게 당신을 먹으라고 끊임없이 우리는 이 미사 안에서 다시 이것을 기억하고 거행하는 거죠. 이제 오늘 우리는 제이 독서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하시는 일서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분은 살아있는 돌입니다. 그러나 이 돌을 사람들은 버렸다는 거죠. 사람들에게는 버림을 받았지만 하나님께는 선택된 값진 돌입니다. 이 돌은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겠고 이분 자신의 십자가죠. 교회는 이 십자가를 버리고서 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세상은 이것을 자꾸 버리죠. 어떤 면에서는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우리에게 힘들고 정말로 힘들죠. 우리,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던 사건, 그건 우리 자신, 한국의 모습입니다. 사실 우리 자신의 모습이죠. 창피하고 부끄럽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것은 버리는 거죠. 생명을 버리고 다른 걸 쫓아가게 될 때 결과적으로 따라오는 것은, 그것은 그 사건 하나만이겠습니까? 우리 자신의 모습이죠. 사람들에게는 버림을 받았지만 하나님에게는 선택된 값진 돌입니다. 여러분도 살아있는 돌로서 영적 집을 짓는 데 쓰도록 하십시오.
그리하여 하나님 마음에 드는 영적 제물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바치는 거룩한 사제단이 되십시오. 세례를 받을 때 우리 신자들은 정말 이것을 이렇게 자꾸 모른다는 겁니다. 세례 받을 때 우리는 뭐라고 그러죠? 사제직, 왕직, 예언직, 이것을 받았다는 거예요. 사제직입니다. 사제직은 뭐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죠. 당신 자신을 봉헌하는 거죠, 하나님께. 이것이 사제직입니다. 우리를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집 짓는 이들이 내버린 돌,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대어 나는 그 돌이라는 거죠. 이 돌에 차여 넘어지게 하는 돌이라는 거죠. 여기에 걸려 넘어지지 말라는 거죠. 그리스도의 이 돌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걸려 비틀거리게 하는 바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선택된 결의이고 임금의 사제단이며 거룩한 민족이고 그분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우리 자신의 모습이고 우리 자신의 품위이고 우리 자신에게 주어지는 것이 뭔지, 이 영광과 함께 우리 자신의 이 사제단이라는 거죠. 여러분은 여러분을 어두움에서 불러내어 당신의 놀라운 빛 속으로 이끌어 주신 분의 위업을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이 놀라운 것을 선포하라는 거죠. 오늘 사도행전의 모습은 이것과 이렇게 직접적으로, 그러나 본질적으로 연결됩니다. 초대교회 공동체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살려고 노력을 하지만 항상 흠이 있습니다. 그 안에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 그리스도계 유다인, 그리스계 유다인과 이스라엘 사람의 유다인들과 차별을 자꾸 하는 거죠. 식량 배급을 할 때도 차별을 이렇게 하게 되니까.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중에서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일곱을 뽑아 주십시오. 부제직을 이때 시작하는 거죠. 부제라는 건 뭡니까? 봉헌하라는 거죠. 그래서 일곱 사람을 이렇게 뽑게 됩니다. 이 사람들에게 식량 배급은 이 사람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기도와 말씀 봉사에만 전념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 공동체가 동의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제들이 식량 이렇게 하게 돼요. 거룩한 사제단이 되십시오.
오늘 베드로 일서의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하나님께 바치는 봉헌, 이 사제직의 이 봉헌이 되어야 한다고. 저희 본당 공동체는 저희 본당 공동체는 참으로 이 모습으로 본, 우리 교회가 잘 된다는 게 뭐, 뭐겠습니까? 외향적으로 이 안에 무슨 이렇게 대, 무슨 이렇게 큰 교회가 된다는 이 의미가 아니죠. 참으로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리스도를 살아가려고 하는 이 공동체가 될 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이 공동체가 될 때, 이때는 우리 본당은 그때서야 우리는 빛이 되고 정말 사람들에게 하나님 모습을 드러내고 이 사제직을 하는 이 본당 공동체가 되도록 참으로 우리가 함께 간구하도록 합시다. 아멘.